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십이월 이십칠일 영상새벽기도회입니다. 어, 성경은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어, 요한일서가 마치는 부분인데요. 어, 요한일서는 전체적으로 그렇습니다만 이 마치는 부분에도 그냥 인사말로 족한 것이 아니고 마지막 다짐을 분명히 하는 말씀으로서 매우 의미 있게 느껴집니다. 어, 이 십삼 절의 말씀에 대해서 특별히 유의를 기울여야 할 텐데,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이 편지 쓰는 것이 너희에게 영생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 함이라. 뭐 이것을 특별히 해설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것이다. 그걸 깨달으면 되는 것인데, 어, 이 요한일서 저자는 어, 그, 어, 영생이 있다는 것을 어떻게 그 십사 절에 이어가면서 말씀을 했는가 하면요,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그러니까 영생이 있다는 것은, 어, 영생이 있다는 것은 기도의 응답을 받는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확산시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유를 설명한다기보다는 어, 영생이라는 것의 능력은, 영생의 능력은 어, 뭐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있는 것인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어, 우리에게 어, 생명을, 생명의 능력을 주시는 것이니까 그것이 우리에게 끼쳐진다면 어, 오늘날 우리의 삶에서의 어, 그 가치를 생각해 볼 것인데, 그 가치를 생각하자면 어, 영생이 있는 자는 어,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 그가 들어주시는 일로 일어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어쨌든 들어주셨으면 좋겠고 뭐 이런 의미보다는 어, 내가 하나님을 믿으니까 기도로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영생을 이렇게 확약하면서 어, 영생과 관련하여서 사망에 이를 자와 사망에 이르지 않을 자가 따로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명백히 해둡니다. 이건 뭐 꼭 날 때부터 정해졌다라는 의미보다는 어, 삶에서 영생이 있는 자와 영생이 없는 자는 어, 구별된다라는 그런 말씀이겠습니다. 그래서 어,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이제 기독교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다 보니까 이런저런 죄를 저지르는 것이 있고, 그러나 반면에 치명적으로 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영생에 속하지 아니한 자, 사망에 이르는 자가 저지르는 범죄가 따로 있다는 것이죠. 그게 무엇일까? 어, 그 부분에 대하여서 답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만, 마틴 루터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그 힘차고 명확하게 어, 해명을 하였습니다. 어, 그 성경을 이제 라틴어로 번역한, 원래 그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된 성경을 라틴어로 번역한 그 제롬이라는 사람이 어, 그 고해에 대하여서 설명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배를 타고 가다가 믿음의 배가 깨져버리면 어, 어쩔 수 없이 그 예, 나무 조각이라도 붙잡고 그 배가 파손한 그 조각나무라도 붙잡고 천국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 조각나무, 믿음의 배가 깨어지고 난 이후에 어, 그 나무 조각, 그 겨우겨우 타고 가는 나무 조각, 그것이 곧 고해다, 이렇게 어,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어, 마틴 루터가 그 제롬의 설명에 대하여서 어, 말도 안 되는 소리다. 믿음의 배는 깨어지지 않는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키시는 이 믿음의 배는 깨어지지 않는다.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실망하여서 내 몸을 스스로 물로 던져버리지 않는 한, 어, 그러니까 믿음에 있어서의 자결 같은 거라고 할 수 있죠. 그러니까 내 스스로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한은 어, 이 믿음의 구원하는 능력은 사라지지 않는 것이다. 그렇게 해명을 해주었는데요. 저는 그 말이 너무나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망에 이르는 죄라는 것은 스스로 믿음을 포기하여 버리는 것, 하나님을 깨닫고도 뭐 하나님에 대하여서 어떤 그 치명적인 어, 그 비평을 하고 믿음에서 떠나버리는 것, 스스로 믿음에서 떠나버리는 죄를 범하지 않는 한은 어, 우리가 영생에서 떠나지 않는 것이다. 사망에 이르는 죄는 믿음을 스스로 떠나는 것, 그 믿음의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것, 그것이 되겠죠. 뭐 그런 자도, 물론 그런 자도 어떤 계기에 의하여서 하나님을 믿고 돌아오면 다시 받아들여질 수 있겠는데, 어쨌든 그 그 구원을 위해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비판하고 어, 믿음을 떠나버리고 스스로 불신에 몸을 던져버리는 것, 어, 그것이 어, 사망에 이르는 죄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마틴 루터는 그 외에는 그런 것에 해당하는 죄가 없다고 어, 명백히 말씀하였습니다. 어, 오늘 우리도 그것을 확연히 믿고 믿음의 배는 깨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래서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는 죄를 범한 어, 사람의 모든 허물들에 대해서 우리가 덮어줄 줄 알고, 또 어, 그런 어, 형제들의 어려워하는 그 삶에 대하여서 우리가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보는 어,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음, 어, 그래서 생각해보면, 그래서 이제 진영이, 진영이 나뉘는 것처럼 분명히 사람들에게 그런 나뉨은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하였고, 어, 또 믿지 않는 자들은 세상에 속하였다는 것을 알면서 살아야 하고, 그래서 이십일 절, 그러니까 이 요한일서가 마치는 마지막 절에 말씀하기를, 자녀들아 너희 자신을 지켜 우상에게서 멀리하라. 이 우상이라는 것이 말하자면 믿음을 떠나버리는 것이고, 그 믿음의 문제에서 스스로를 던져서 어, 죽음에 속하게 되어버린, 사망에 속하고 세상에 속하고 어, 우상에 속하는 그런 자리에 드는 것이니까, 그것 아니라면 다 하나님께로 되돌아올 수 있고 또 하나님 안에 살 수 있는 것이다 하는 것을 오늘 밝혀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언제라도 주님께로 되돌아올 수 있는 사람이다. 신자들은, 신자들은 그렇다라는 희망도 주고, 그러나 어, 예수 그리스도를 까닭없이 어, 떠나고 비판하고, 비판할 뿐만 아니라 저주하고, 어, 그렇게 하여서 아예 믿음에 배에서 자신을 그냥 자신을 던져버리는 것, 어, 그런 어, 그 터무니없는 어, 악한 죄를 어, 저질러서는 안 되겠다 하는 그런 다짐을 하면서 오늘 요한일서를 마치고 있습니다. 우리들도 요한일서를 마치면서 또 십이월의 마지막 나날들을 가면서 그 일을 확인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배로부터 스스로를 던져버리는 것 같은 그런 어리석은 짓을 하지 말아야 되겠다. 어, 그러면서 우리가 함께 믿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그 일에 또한 힘을 써야 하겠다라는 것을 다짐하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날도 또 내 주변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 그들이 어, 믿음의 배로부터 몸을 던져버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우리가 어, 조언하고 또 돌보고 기도하고 그렇게 살고 또, 또 어렵게 지내다가 좀 잘못한 일이 있는 것을 용납해주는 그런 신자로서의 관용, 따뜻함 이런 것을 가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다짐합시다. 믿음의 배로부터 나를 던져버리지 맙시다. 또 어려워하는 형제들을 돌보는 자들로서 살아갑시다. 이렇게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어, 저희가 어, 정말 그 사망에 이르는 죄, 스스로를 믿음에 대해서 어, 자신을 던져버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어, 저주할 자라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또 우상에 나를 던져버리는 그런 일이 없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입혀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어, 어떤 우상을 따르는 같은 그런 삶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 오늘 하루를 어, 확신을 가진 사람으로 어, 혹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되돌아갈 수 있는 것을 또 확신하는 자로서, 우상을 멀리하는 자로서, 또한 모든 형제 자매들을 그와 같이 여기고 기도하는 자로서 어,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각자의 기도로 기도하시겠습니다.